근데 야메룬다요는 진짜 일본에서 안 쓰니까 한국인들이 일본 가서 막 야메룬다요 소코마데다 이러는 거 진짜 안 해줬으면 좋겠어.
한지?
좀 부끄럽거든? 좀 부끄러워요.
진짜 볼 때마다 대머리에 트윈테일 붙인 것 같아.
야메룬다요 소코마데다 야레 야레 이거 진짜 안 썼으면 좋겠어요. 진짜. 특히 박조도 그렇고 너무 부끄럽거든요. 야레 야레는 진짜 안 써요. 야레 야레 쇼가나이나.
오이 소코마데다.
우와! 우와! やめろやめてくれ恥ずかしい
그럼 뭐라 해야 해 크크.
야레 야레는 진짜 쓰지 마세요. 너무 부끄러워요. 어디 가서 유니 자랑하지 마세요. 그러고 안 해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2탄은.
어이 테메르라. 는.
구독해주지 않을래? 아? 구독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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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